Kku-Kkang 꾸깡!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자, 오랜만에 브레인로트 훔치기에 다시 접속을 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브레인롯을 훔칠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저의 기지고요. 자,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 자, 이 베이스 잠금을 해가지고 요거 여기 레이저 이렇게 문이 나오게 한 다음에 지켜야 됩니다. 자, 이게 일 분 동안 계속 잠금을 해줘야 돼서 좀 바빠요. 잠금 안 하면은 힘들고요. 네, 자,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게 초당 삼백 달러, 육백오십 달러. 아, 그때 제가, 아, 육백 달러 이게 제일 비싼 거네. 그때 제가 비싼 유닛을 좀 드렸던 것 같거든요, 이 게임 속에서. 네, 다른 분들한테. 자, 그래서 아마 더 좋은 게 있었는데 지금, 어, 없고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육십만 달러 정도 있는데 어떤 롯을 가져가 볼까. 근데 이 게임은 브레인로트 훔치는 게 더 재밌는 건데 말이죠. 그쵸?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렇게 열리면은 열리면은 지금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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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가 가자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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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와, 레인보우 등급. 쌀미누 펭기누? 자, 살라미누 펭기누? 와, 에픽 등급이네. 에픽 등급 이천오백 달러. 자, 초당 이천오백 달러고요. 좋았어. 어, 뭐야. 아, 얘 들어왔네. 아, 아, 안돼. 아, 이 녀석, 이 녀석. 제가 훔쳤다고 지금. 네. 야, 야, 리셋해, restart, restart해. Restart. 자, restart해. <laughs> 야, 여기서 못 나가, 너. 야, 아, 제 거 훔치러 왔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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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여- 여기서 바로 판매도 되는구나. 자, 자, 그때 없었던 것 같은데? 야, 나가. 아, 이거 restart 해야지 나갈 수 있는데. 아니, 여기 두 명이 들어오면은 제가 감당을 못 하거든요. 두 명, 세 명이 이게 집단으로 딱 들어와서 제 거 훔치려고 하면 어, 굉장히 힘듭니다, 막기가. 그래서 한 명 그냥 restart해서 좀 보내고 싶은데 얘가 restart 할 줄 모르네요. 자, 자, 빨리 나가. 오케이. 자, 나가면은, 자, 가서, 오케이. 오케이, 여기 문 열렸다. 안 돼! 자, 문. 어, 이 사람 나갔네? 자, 이거는 사실 그 훔치는 게 더 재밌기 때문에 더 재밌고 그 더 좋은 걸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훔치는 걸 잘해야 됩니다. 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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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늘은 뭘 훔칠까? 어, 얘 너 멋있다. 응? 너 멋있는데?
디디디. 아, 근데 이거 일 분 너무 촉박한데 막기가. 자, 따다다다다다다당. 자, 일 분은 마녀 합성? 이거 뭐야 이거? 뭐 새로 생겼는데? 잠깐, 뭐지 이거? 뭐야, 합성. 브레인롯? 아, 브레인롯 네 개 합치면은 십오 분 합, 합성할 수 있는 거야? 자, 네 개? 네 개 갖다 바치라고? 자, 한번 갖다 바쳐볼까요? 디디디. 이거 일단 막아야 돼. 자, 일단 이거 막고요. 띵띠디디디. 오케이. 예, 바로 사가지고. 아, 사면은 바로 저 내 기지로 가구나. 자, 일단 내 말이, 오, 뭐야, 비싼 거 있다. 아, 따다다다다. 여기 합성 어떻게 하는 거야? 자, 합성 어떻게 가져가? 에? 브레인롯 가져갈게요 제가. 디디디 디디디. 아, 이렇게 해서 디디디디디 틴 디디디디디 디디디 합성 합성. 어허. 아, 이렇게 하면 뭐 합성이 되는구나. 일단 좀 해볼게요 그냥. 두두두두두. 이것도 합성해주세요. 합성 합성 합성. 디디디디디. 어, 안돼 안돼. 잠가. 아, 이 녀석. 야, 내놔, 비켜. 아, 안돼. 어, 예, 비켜 이 녀석아. 야, 야, 안돼. 저기 쳐들어왔습니다. 얘, 이 녀석. 내거 어, 막지마. 야, 비켜. 너 나가. 나가. 안돼. 야, 어. 자, 갔네요. 갔죠? 아, 깜짝 놀랐네. 제일 비싼 거, 얘가 제일 비싸기 때문에 이걸 안쪽에 배치를 해야겠는데? 아, 그래. 이거 비싼 거를 안쪽에 배치하는 게 나아요. 디디디디디. 이거 일단은 나가자. 디디디디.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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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리기 없나? 오케이, 됐어. 디디디디디. 삼 초, 이 초, 일 초. 빵. 오케이, 잠그고. 자, 마지막. 뚜루루루룽 루루루룽 뚜루룽. 마녀 합성. 자, 와, 이천오백 원 주고 합성할 수 있어? 합성하면은 칠십육 퍼센트로 이게 나오고 이십사 퍼센트로 이게 나오고 그런 거 본데요. 어. 와, 와, 이렇게 해서 합성 기능이 있네요. 어허. 어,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합성을 해주세요, 마녀님. 자, 디디디 디디디디. 저 상점, 상점에서 박수.
자동 구매. 돈 많으니까 이제 자동 구매. 아, 부활해야 되는구나. 아, 어, 안 돼, 안 돼, 내 기지. 내 기지. 오케이. 어, 아, 이거 합성하는 동안에 이거 자리 차지하네. 아하. 자, 합성하는 동안 자리를 차지해서, 자, 이거 팔자. 자, 이런 거 좀 낮은 거 좀 팔게요. 하나 팔고. 아, 이거 자리 합성 시간 많이 뺏기네. 자, 야, 내놔, 브레인로트 내놔, 내놔. 뭐야, 로벅스 있으면 이거 해제할 수 있네. 그냥 무서운 기능이잖아, 로벅스. 어, 이 녀석, 어, 이 녀석. 야, 비켜, 이 녀석아. 이 녀석아, 비켜. 아, 이거 남의 <laughs> 이거, 이거, 어, 무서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자, 제 비싼 거 여기다가 트랩 하나 설치. 예, 비싼 거 여기 트랩 설치해야 됩니다. 자, 내 돈줄. 자, 비싼 게 뭐가 있나, 비싼 게. 자, 오 분 뒤에 전설 보장. 십오 분, 오 분, 십 분마다 나오는 건가? 자, 오, 비싼 거다. 오케이, nice. Mythic 나왔습니다. Mythic 바로 어, 획득했고요. 오케이. 띠디딩, 띠디딩, 낙타. 자, 자, 이거 가는 동안 안 뺏기게 이게 보호 잘해야 돼요. 누가 훔쳐갈 수 있어. 어어어, 어, 안 돼, 안 돼. 오, 다행이다. 제가 가져가는 줄. 오케이, 낙타 나왔고요. 하나 버리자. 자, 이런 거 이제 버려야겠다, 그냥. 띠디딩. 이런 거 이제. 오케이, 버려. 돈이 많기 때문에 저 이제. 오케이, 됐어. 아, 비켜, 비켜. Mythic 나와라, mythic. 신화 등급 나와라, 나와라. 나와주세요. 자, 사 분 뒤에 나온다니까. 사 분 뒤에 보고. 자, 이거 환생, 환생을 어떻게 하는 거야, 환생? 어? 무료 스핀. 오, 한 시간 뒤에 돌릴 수가 있는데 돌릴 수가 없고요. 오케이. 야, 비켜. 비켜, 비켜. 어허, speed up! 참, 오, 얘 먹을 거 많은데? 오, 오, 저거 뭐야, 초당 팔천 원짜리가 있어. 그쵸. 야, 이거 잠깐만, 이십구, 삼십 초 남았는데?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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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잠갔다. 어, 깜짝이야. 야, 큰일 날 뻔했네. 얘 녀석아. 야, 비켜. 야, 비켜. 아. 와, 이거 집 털릴 뻔했습니다. 다른 집 털다가 제 집 털릴 뻔했어요. 제 집. 야, 비켜. 아, 비키라고, 비키라고. 뭐야. 아, 이거 무섭네, 이 녀석들. 응?
자, 오, 와, 저기 합성됐다, 합성됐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합성하면 이렇게 나오는구나. 그럼 아무나 가져갈 수 있는 거야? 이야, 그런 거야? 그런 거야, 뭐야. 자, 이 게임은 좀 무서워요. 어, 지금 이거 갱스터 뭐가 있고 트로피, 트로피 이게 필요하네. 그러면 이제 잠금 해제가 되면 멀티, 현금 뭐 이런 게 해제가 되네. 아, 제가 어차피 환생하면 이거 다 사라지는구나. 에헤, 자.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잠깐만, 여기 다 거지들밖에 없는데? <laughs> 아니 뭐야, 여기 다 거지야. 아? 이 서버 옮겨야겠다. 아, 다 나가네. 이게 다 거지들밖에 없어서. <laughs> 여기서 제가 제일 부자인가 봐요. 저도 서버 옮길게요. 자, 서버 옮겼고요. 예, 거지들이 있는 것보다 뭐 부자들이 있는 서버가 좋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아니, 이런 거래. 그래야 가져갈 수 있어요, 좋은 거를. 자, 좋은 거 안 나오나? 오, 나온다, 나온다. 전설 나온다. 전설 나온다. 오케이. 아, 전설이라고 해봤자 뭐 좋은 거 아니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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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와, 뭐야. 우와, 어, 트랩 있구나. 아이템 트랩 같은 거 있어요. 야, 어, 잠깐만. 내 집, 내 집. 어, 잠깐만, 내 집 어딨어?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아, 무섭네, 무서워. 이 녀석들 봐라. 아. 자, 여기 나오는 유닛보다는 좀 이거 훔쳐야 되는데, 유닛을. 와, 이거 비싸. 십오만, 십오만, 어, 사백만. 그래, 저런 거 훔쳐야 돼, 이런 거. 아, 사백만이 아니구나. 이거 사 분 뒤에 뭐 열리는구나. 럭키 블록. 아무튼, 오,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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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아, 안 돼. 아. 어, 이거 잠금 해제하는 거, 쟤는 백 초가 넘네, 지금. 아, 이거 환생하고 뭐 하고 하면은 더 늘어나나 봐요, 그거. 이 잠금 해제 시간이. 자, 자, 십육 초. 어, 여기, 여기 좀 노려야겠다, 여기. 여기 좀 노리겠습니다. 자, 제 기지가 좀 위험하긴 한데 한번 <laughs> 여기 노릴게요. 자, 안쪽에 있는 거 이거 이만 원? 오케이, 됐다. 오케이. 안 돼! 야! 아, 아.
아, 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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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것도 뭐야. 야, 이것도 뭐야. <laughs> 아, 네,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아, 네, 내 거 훔쳐가지 마. 어. 와, 이, 이 녀석 봐라. 내 거 훔쳐가려고 그래? 아! 와, 이거 뭐야, 이거 타워는 뭐야? 와. 야, 비켜, 이 녀석아. 어, 굉장히 무서운 녀석이네. 응? 바로 제 거 복수하려고 해, 바로. <laughs> 야. 자, 바로 제 거 복수하려고 하네. 얘 뭐야? 얘 뭐야, 이거 뭐야? 얘 공격도 안 돼, 얘. 너 뭐야? 아, 쟤, 얘 내 낙타 훔쳐가려고 한다. 아, 예. 안 되지. 어? 안 되지. 내 낙타 절대 뺏길 수 없지. 얘 팔아야겠다. 얘 팔고, 얘 팔고. 오케이. 야, 야, 비켜. 아, 제가 제 거 훔쳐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 큰일 나는데? 야, 야, 얘 너 뭐야? 얘 유저 아닌가? 누? 쟤 뭐야? 누? 어, 있는데? 야, 너 뭐야? 아? 야, 너 뭐야? 안 돼! 열렸다. 단가? 오케이. 아! 야, 이 아이템 쓰면은, 와, 이 아이템 쓰면은 끌어내가지고 훔쳐가는 거구나. 저거 써가지고. 야, 저거, 저거 아이템 굉장히 무섭네. 얘 뭐야, 얘? 저거 분신 같아, 분신. 와, 얘 강제로 이거 남의 집 털 수 있네. 저 아이템 있으면. 자, 굉장히 무섭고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다. 제발. 아이, 뭐야, 얘 거지잖아. <laughs> 야, 거지 거는 안 훔쳐간다. 오케이. 아, 잠깐만. 아, 가져갈 게 없는데? 자, 오, 저것 봐. 이렇게 막 끌고 가잖아. 자, 자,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야. 아, 여기, 여기 탐나는데 이거 가져가야 되는데, 여기. 와, 백오십 초가 넘어요, 쟤는. 이 자동 잠금 해제. 자, 야, 내 거 훔쳐갈 것도 없는데. 자, 아, 근데 이게 돈이 많아도 뭐 할 게 없는데? 비싼 유닛이 안 나와. 비싼 유닛이 안 나옵니다. 잠깐만, 사십 초. 띠리디디딘 띠리디디디. 비싼 유닛 없어요. 자, 아, 여기도 사람 다 나갔네. 아니, 그 서버 인원을 좀 늘려야겠는데요. 예? 그래서 더 정신없게 한 다음에 사용해야겠는데. 아이템을 사용해가지고 이게 뺏어야겠는데. 정신없게 만들어서. 자, 서버 또 옮겼습니다. 자, 과연 여기에는 부자들이 있을까요? 디디디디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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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비싼 거 뭐 있어? 비싼 거. 오, 안 돼. 안 돼. 야, 안 훔치려고 했어. 어? 안 훔치려고 했어. 아. 자, 리스폰. 자, 안 훔치려 했어. 오. 야, 나도 천 원 이상, 어, 돈 생성하는 애들만 훔친다. 자, <clears throat> 가자. 여기 다 그지네. 아, 다 그지요, 그지. 내가 제일 부자구만. 자, 다 그지입니다. <laughs> 아, 아, 다 그지요. 자, 자, 서버 옮겼습니다. 아, 이제 보는 게 눈이 보였습니다. 여기 보면은 캐시 돈이 많은 사람이 있어야 돼. 지금 제가 제일 부자죠. 아마 여기 부자들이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자, 볼게요. 에이, 이거 거지들끼리 싸우면 안 된다고. <laughs> 뭐야 이거. 훔치고 지금 막 두 명이 여기 와서 훔치고 있네. <laughs> 아, 여기도 가난한 애들밖에 없어요. 아, 부자 찾아야 되는데 거지들끼리 싸우면 안 된다고. 자, 오케이, 오케이. 육십억, 천사백억. 오케이. 여기 부자들 있다. 가자. 좋아. 이 서버는 부자들이 좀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봐봐. 좋아. 이런 거지. 아니, 천육백 원? 만 오천 원. 오케이. 저기 만 오천 원 있고. 자, 훔쳐가자. 훔치자, 훔치자. 훔치자. 오케이, 열렸다. 아, 아, 오케이. 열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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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들 봐라. 너무 좋은 게 안 나와요, 여기서는. 자, 근데 너무 잘 훔, 아, 바, 방어를 너무 잘하는데, 얘네들이. 방어를 잘해서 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야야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라. 문 열어라, 문 열어라, 문 열어. 오케이, 칠 초. 자, 합성한 거 나옵니다. 자, 합성한 거 나옵니다. 과연! 자, 과연! 레디. 나온다. 아!
자, 합성. 오케이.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와, 황금 거북이 나왔습니다. 야, 비켜. 내 거야, 내 거야. 좋은 건 아닌데? 골드 등급이긴 한데 초당 십육, 십육 원밖에 안 나오네요. 야, 이거 합성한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네. 아니, 그 뭐, 뭐야. 합성한다고 해서 무조건 제게 아니네요. 이게 또 막 뺏어야 돼. 그리고 제가 아무 유닛이나 넣었더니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에요. 바로 팔아야지. 짱! 짱! 바로 팔고요. 자, 디디디 디디디. 자, 비싼 유닛이 없는데? 어, 오케이. 전설? 아, 전설 말고 mythic이 필요합니다. 신화 등급. 아, 이거 고수들이 있어가지고 힘드네, 이거. 오케이. 에이, 비싼 거 아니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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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비싼 거. 오케이, 여기다. 예, 예, 같이 여기 훔치자. 같이 훔치자, 여기. 나 이거 만 원짜리 훔쳐야겠다, 이거. 오케이. 들어가. 어? 뭐야? 어디 갔어? 안 돼! 내 기지. 어? 잠깐만. 환생하기 전에 모든, 아, 잠깐만. 이거 팔아서 없구나. 갱스터. 트로피, 트로피. 아, 아까 한 명 있었는데. 디디디. 어? 오케이. 이거 전설. 비싼 거 하나 샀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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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나 비켜. 비켜. 어딨어? 오케이. 오케이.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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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싼 거, 비싼 거. 아, 이거 유닛이 많으니까 뭐 훔쳐야 될지 모르겠네. 다 별로네. 훔칠 게 없구만. 오케이. 오케이. 내 거. 이거 내 거야. 음. 오케이. 오케이. 얘라도 훔치자. 오케이. 야, 나 돈 많아. 어? 오, 오. 오케이. 하하하하. 오케이. 좋아. 꾸깡. 어느 정도 지금 부자가 됐습니다. 유닛들 많이 챙겼어요. 오케이. 천백 원, 천삼백 원, 칠백오십 원, 천구백 원. 호호호호호.